마태복음 13장에는 천국 비유 7가지가 나오는데요. 이 천국 비유들은, 이 천국 메시지들은 소망의 메시지이지만 동시에 두려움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 나라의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는 당연히 위대한 소망의 메시지지요. 근데 그 나라에서 제외되는 사람들에게는 정말로 두려운 메시지예요. 여러분, 천국 백성이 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존재가 소멸돼 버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그들의 길이 따로 있는 거죠. 천국에서 제외되면 표현할 수 없이 끔찍하고 참혹한 곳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천국 백성이 된다는 게 얼마나 행복하고 영광스럽고 감사한 일인지 깨닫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 예수님께 평생 눈물로 감사하며 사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천국의 놀라운 비밀을 밝히 드러내고 있는 본문이에요. 천국의 비밀을 깨달아 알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비유는 항상 실제적입니다. 오늘 비유도 마찬가지예요. 당시 사람들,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의 실생활과 관련된 비유의 말씀이기 때문에 재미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에는 오늘날의 은행과 같은, 당연하겠지만 오늘날의 은행과 같은 믿음직한 금융기관이 따로 없었다 이게. 2000년 전의 일이니까 뭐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재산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제도도 없고 기구도 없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는 곳에다가 재산을 숨겨뒀습니다. 집안에다가 숨겨두진 못해요. 왜냐하면 당시 집들은 좀 허술했거든요. 그럼 어디다 숨기겠어요? 밭과 같은 곳에다가 가장 값나가는 보화를 숨겨뒀습니다. 그래야 도둑이 드는 것을 방지할 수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화재 같은 예기치 않은 재난을 당했을 때 재산을 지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밭에다가 보화를 숨겨둘 때 말이죠. 이걸 사방팔방에 광고하는 바보가 어디 있겠습니까? 당연히 없겠죠. 아무도 모르게 숨겨둘 거예요. 근데 이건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모르게 밭에 보화를 숨겨둔 사람이 불의의 변고를 당하면, 세상을 떠나면 그 보화는 오랜 세월 동안 땅속에 묻혀 방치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보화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동안에 그 땅의 임자는 몇 번이고 바뀔 거예요. 그러나 그들도 역시 그 비밀을 모르고 그냥 지나갈 겁니다. 그런 일은 당시에 흔한 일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남의 밭에서 우연히 그걸 발견한 거예요. 이 사람의 기분이 어떻겠어요? 여러분 상상할 수 있겠죠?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행동을 하겠습니까? 여러분은 충분히 하여튼 미루어 짐작이 가능한 분들이라 생각이 돼요. 기쁘고 흥분되겠지만 경거망동하지 않을 겁니다. 잘못하면 이건 날아가 버리잖아요. 아무것도 모르는 척하고 합법적인 절차를 밟아가지고 그 밭을 매입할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이라면 당연히 그렇게 하겠죠?
주인 입장에서는, 밭 주인 입장에서는요, 난데없이 자기 밭을 사겠다는 사람이 나타났네? 의아할 겁니다. 좀 의심할 겁니다. 쉽게 살 수는 없을 거예요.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당연히 시가보다 훨씬 높은 가격을 제시했을 거예요. 본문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매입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44절 말씀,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매입했다 그랬어요. 시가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을 제시한다면 이 거래는 원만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밭의 주인은 자기 밭에 보화가 있다는 사실을 까마득히 모르기 때문입니다. 밭 주인은요, 이 바보 같은 매입자가 마음이 변할까 싶어가지고 서둘러 팔아넘겼을 거예요. 그리고 그 소문을 들은 주변 사람들이 혀를 찼을 겁니다. 밭을 매입한 사람을 막 손가락질을 했을 거예요. 세상에 저렇게 골빈 사람이 있단 말인가 그랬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신실한 크리스천들을 향한 세상 사람들의 몰이해가 이와 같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들의 비난이 있잖아요. 그들의 손가락질이 있잖아요. 이와 같은 거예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은 겁니다. 세 가지 단어에 주목해 봐야 되겠습니다. 첫째, 밭, 둘째, 감추인, 셋째, 보화예요. 이 세 가지를 연결해 보면 천국의 비밀을 캐낼 수 있을 겁니다. 마치 산삼 캐내듯 말이죠. 먼저 밭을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밭이라고 하는 것은 쓸모 있는 겁니까? 없는 겁니까? 당연히 쓸모 있는 거죠. 재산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근데 한없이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건 절대 아니에요. 분명히 쓸모가 있고 가치가 있긴 하지만 여기에는 한계가 있는 겁니다. 적정 가격이 있다는 말씀이에요. 시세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 밭의 적정 가격, 그 밭의 공식적인 시세, 이것은 신앙생활을 함으로써 얻어질 것으로 기대되는 객관적인 가치를 의미합니다. 공인된 가치를 의미합니다. 이미 모든 사람들에게 노출되어 있는 가치를 의미합니다. 밭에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공인된 가격이 있다 얘기예요. 그 가격을 1억 원이라고 한번 가정 한번 해보십시다. 그렇다면 어떤 신자의 신앙생활의 객관적인 평가액도 1억 원이라 가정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신자의 신앙생활의 가치를 갖다가 그 주변 사람들이 1억 원 정도로 그렇게 평가해 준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천국과 지옥을 모르는 사람들도, 구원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이런 말을 합니다. 야, 그 사람 교회 다니니까 달라졌네. 평안해 보이네. 좀 안정이 됐네. 교회든지 절이든지 어떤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뭔가 괜찮은 것 같아. 뭐 의지할 대상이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 이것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일반적인 신앙생활의 시가요, 적정 가격이란 말씀이에요. 이것이 바로 공인된 가격이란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사람들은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밭을 살 때도 땅값으로 1억 정도의 돈을 지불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을 거예요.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게 웬일이냐 이게. 이게 웬 황당한 일이냐 이게. 그는 미련하게도 어리석게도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그 밭을 사버렸습니다. 그 돈이 정확히 얼마인지는 몰라요. 한 가지 분명한 건 그 사람이 공인된 가격, 사람들이 인정하는 가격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으로 그 밭을 매입했다는 거죠.
부동산 전문가가 보기에는 어이가 없는 일이에요. 정신 나간 사람이, 보통 사람들이 보기에도 정신 나간 사람이 미련한 사람이에요. 밭주인은 이 멍청한 매입자가 사람들 얘기를 듣고 주변 사람들 얘기를 듣고 마음이 변할까 봐 얼른 팔아넘깁니다. 그걸 보면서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이 입이 똑 벌어지는 거예요. 수근수근 말들이 많은 거죠. 아니, 그 사람 그 제정신인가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정작 매입자의 모습을 보십시오. 너무나 태연합니다. 태연한 정도가 아니야. 그냥 아주 이상한 야릇한 표정을 짓고 있어요. 기쁨을 억지로 참고 있으니까 그 표정이 얼마나 이상하겠습니까? 너무나 좋아가지고 입이 잠깐 벌어지려고 그러는데 그냥 기쁨을 표정 관리하느라고 억지로, 여러분 참아본 적 있습니까? 그 표정이 가관일 거예요. 이상한 표정이 될 거예요. 사람들은 그 영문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나 알 수도 있을 겁니다. 매입자가 왜 이렇게 좋아하는지 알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떻게 해요? 그 밭에 뭐가 있는지 알게 된다면. 이제 두 번째 단어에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감추인. 따라서 할까요? 감추인. 진짜 가치를 사람들은 모른다 얘기예요. 진짜 가치는 감춰져 있다 얘기예요. 그 밭에는 보화가 감춰져 있는 거예요. 천국이 감춰져 있는 겁니다. 영생이 감춰져 있는 겁니다. 영광스러운 구원이 감춰져 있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모르는 거예요. 아는 사람만 아는 거예요. 어떻게 설명해도 무엇으로 설명해도 설명할 수 없는 가장 좋고 아름다운 것, 영광스러운 것이 거기에 감춰져 있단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거니와 어떤 사람에게는 감춰져 있지 않습니다. 누군가요? 밭을 산 사람이요. 그 사람에게는 그 가치가 감춰져 있지 않은 거죠. 그 사람은 그걸 본 거죠. 그걸 아는 거죠. 그래서 자기의 모든 소유보다 훨씬 더 높은 가치를 가진 보화의 존재를 그는 알기에 아까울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신나는 거예요. 정말 그렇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여러분에게 그 가치는 감춰져 있을까요? 아니면 드러나 있을까요? 여러분은 그 가치를 모르고 있는 사람일까요? 아니면 알고 있는 사람일까요? 궁금합니다. 우리 인간들은요, 손익계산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손해되는 일은 본능적으로 안 하려고 합니다. 주님은 이런 우리를 탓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주님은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우리가 받아들이기 쉽도록 오늘 본문에서 아예 손익계산의 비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천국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게 결코 손해 아니라는 거예요. 천국을 위해서 온 삶을 투자하는 것이 큰 기쁨이라는 거예요. 큰 소망이라는 거예요. 손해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비웃을지언정, 감추인 보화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조롱하고 막 경멸할지언정, 그것은 세상의 어떤 투자에서도 얻을 수 없는 엄청난 이득이라는 겁니다. 이 말씀이 깨달아집니까?
1억 원의 적정 가격만 지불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신자들 보기에도 이상하지 않아요. 합리적인 가격만 치르고 신앙생활하는 분들이니까 뭐 불신자들 보기에도 뭐 그런 고개가 끄덕여지는 거예요. 가끔씩 교회 나옵니다. 세상으로 나가잖아요. 그러면 세상 사람들과 비슷합니다. 신자 같지 않습니다. 헌신 안 합니다. 결코 그 이상의 희생을 치르려고 안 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요? 천국 가치를 모르니까요. 그 밭에 숨어있는 보화를 모르니까요. 보화를 보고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에요. 밭을 보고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천국을 소망하고 영생을 꿈꾸면서 신앙생활 하는 게 아니에요. 그저 마음의 평안을 위해 교회 다니는 거예요. 그저 뭐 의지할 대상을 찾아가지고 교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상의 가격은 절대 치르려고 하지 않는 거죠. 그들보다는 좀 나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요. 자기가 직접 보고 확인한 건 아니야. 근데 어떤 밭에 어떤 보화가 숨겨져 있다는 그런 소문을 들은 사람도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요, 1억 원의 밭을 갖다가 조금 더 주고 매입합니다. 한 1억 2천쯤 주고 매입합니다. 사람들 보기에는 분명히 좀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지만 그리 책망받지는 않습니다. 전 소유를 지불한 게 아니거든요. 모든 것을 다 희생한 게 아니거든요. 눈으로 직접 본 게 아니고 소문만을 들었기 까닭에 확신이 없는 거예요. 늘 어정적인 신앙생활 합니다. 갈팡질팡합니다. 이랬다 저랬다 합니다. 좀 믿는 것 같았다가 이내 믿음이 식어지는 거예요. 주님을 좀 섬기는 것 같다가 이내 지쳐버리고 그러는 거예요. 자리에 이내 없는 거예요. 뜨거운 것 같다가 이내 미지근해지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는 생기가 있죠? 아까 그 영상에 그 표현된 생기를 보십시오. 교회가 살아있잖아요. 일꾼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생기가, 교회 전체에 활력이 있잖아요. 이게 당연한 겁니까? 이상한 겁니까? 아니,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건데, 너무 당연한 건데 생소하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이 교회는 왜 그런가? 왜냐하면 그렇지 못한 교회도 많은 거거든. 그렇지 못한 교인들도 많은 것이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왜요? 천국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알아도 조금 알아가지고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통해 천국을 눈으로 보고 그 어마어마한 가치를 확신한다면 누구나 다 생명력이 넘치게 되는 줄로 깨닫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뭐가 달라도 다르다 말씀이에요. 발견하지 못한 사람과 삶이 다르다 말씀이에요. 신앙생활이 다르다 말씀이에요. 시각이 달라요. 가치관이 달라요. 우선순위가 달라요. 사고방식이 다릅니다. 삶의 목적과 방향이 다릅니다. 표정도 다르고요. 삶의 능력이 다릅니다. 천국을 발견한 사람들은 천국을 위해 투자하고 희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에게 이해받지 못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사랑하는 전도자 여러분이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에게 이해받지 못합니까? 혹 감사하십시오. 제대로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 맞습니다. 혹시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 비웃고 조롱합니까? 여러분 감사하십시오. 제대로 신앙생활하고 있는 거 맞습니다.
천국을 발견한 사람들은요, 천국을 위해 투자하고 희생하면서도 기뻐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항상 행복해하고 싱글벙글한 거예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공정 가격보다 훨씬 높은 가격을 치르고도 기뻐했던 것처럼 불신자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기뻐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헌신하면서 기쁩니까? 감사하세요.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습니다. 삶을 드리면서 행복합니까? 감사하세요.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습니다. 전도하면서 힘들잖아요. 근데 전도하면서 기쁩니까? 감사하세요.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습니다. 라몬 럴이라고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13세기 유럽의 귀족의 명문대학 교수의 전도가 양양한 사람이었는데 일신의 영달을 포기하고 무슬림들을 복음화하기 위해 선교사로 나섰습니다. 목사 안수식 때 이분이 이런 고백을 했어요. 오 하나님, 나와 내 아내와 내 자녀와 나의 모든 소유를 당신께 드립니다. 그랬어요. 두 번이나 나라에서 추방됩니다. 오랜 기간 감옥에 갇혔습니다. 노인이 돼서는 성벽에 끌려가가 돌에 맞아 순교당하고 죽어가면서 오직 예수만 외쳤습니다. 죽기 직전에 이분이 이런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사는 사람은 죽어도 결코 죽지 않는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죠. 네덜란드에서 개신교 신자들에게 엄청난 핍박이 행해진 때가 있었거든요. 겔런드 물러라고 하는 신자가 있었는데 이분이 경고를 받았어요. 믿음을 버리고 성경 읽기를 포기하지 않는다면 화형에 처하리라 그랬어요. 이 사람에게는 아내와 네 자녀가 있었습니다. 재판관이 물어봅니다. 아내와 자녀를 사랑하는가? 그렇다면 신앙을 포기하라 그랬어요. 물러가 대답합니다. 나는 가족을 위해 모든 걸 다 포기할 수 있다. 내가 만약에 온 세상의 소유자라면 내 가족을 위해 나는 온 세상이라도 포기하겠다. 그러나 결단코 그리스도만은 포기할 수 없다. 결국 처형을 당합니다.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에요. 어느 날 영국의 한 시골 교회에서 아프리카 선교를 위한 헌금을 하고 있었습니다. 세숫대야처럼 생긴 헌금통이 교인들에게 돌려줬어요. 근데 그 헌금통이 한 소년 앞에 이르자 이 소년이 갑자기 헌금통에 올라앉는 거예요. 사람들이 웅성거리면서 이게 무슨 짓이냐고 물어보자 이 아이가 대답을 합니다. 저는 돈이 없으니 제 몸을 바치겠습니다. 이 사람이 아프리카를 위해 가지고 일생을 바친 리빙스톤 선교사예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죠. 불신자들은 절대로 그 사람들 이해 못합니다. 교인이라도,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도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지 못한 사람들은 그 사람들 이해 못합니다. 광신자라고 손가락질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비난에 신경 쓰지 마십시오. 마음 약해지지 마십시오. 여기 있는 여러분도 그 사람들 이해 못하겠습니까? 여러분은 그들 이해하겠죠? 여러분은 아마도 천국의 비밀을 아는 분들이겠죠? 천국의 보화를 발견한 분들이겠죠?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분들이겠죠? 그래서 남들이 뭐라고 한들 천국의 인생을 투자하고 싱글벙글 웃을 수 있는 성도들이겠죠? 그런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천국의 또 한 가지 특징을 알게 됩니다. 천국은요, 나의 자랑거리가 아니고 감사거리라는 점을 알게 됩니다. 이 사람은 자기 밭에서 보화를 발견한 게 아니었어요. 남의 밭에서 발견한 거였어요. 자기 밭에 보화가 있었다면 자랑거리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남의 밭에 있는 걸 우연히 발견하고 취했기에 자랑거리가 전혀 아닌 거예요. 이 사람은 어디 어디에 보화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처음부터 알고 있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보화를 찾아 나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보화를 찾기 위해 가지고 무슨 노력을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살고 있던 이 사람에게 어느 날 천국이라는 보화가 갑자기 발견된 거라 얘기해요. 정리할게요. 보화는 애초부터 자기 게 아니었습니다. 자기 힘이나 능력이나 노력에 의해 얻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느 날 갑자기 벼락부자가 된 이 사람에게 자랑거리라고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다 감사거리일 뿐이죠. 주님은 이런 천국 원리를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무심히 살고 있던 어느 날 주님은 갑자기 내게 찾아오셨습니다. 놀라운 천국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것을 깨닫고 발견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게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는 천국이라는 어마어마한 보화를 손에 넣은 엄청난 거부가 됐지만 그것은 우리 자랑거리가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 공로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주님의 자랑거리요, 주님의 공로라는 사실을 깨달아 알게 되길 바랍니다. 인정하나요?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도 그분이에요. 그리스도를 믿게 해주신 것도 그분이에요. 그분을 위해 살겠노라고 결심하게 해주신 것도 그분이에요. 우리가 주님을 위해 무엇을 드릴 수 있다면 그것조차도 그분의 전적인 은혜인 줄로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아직 보화를 발견하지 못한 분들을 깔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직 천국을 소유하지 못한 사람들을 깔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저 감사하면서 아직도 그 보화를 발견하지 못한 이들에게 어떻게든 알게 하는 일꾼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근데요, 45절부터의 말씀은 이와는 좀 다릅니다. 어떤 장사가 있었습니다. 진주 장사에 진주를 사고 파는 장사인데요. 이 사람이 진주를 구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45절 말씀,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다 그랬어요. 진주라고 다 같은 진주가 아니거든요. 상품이 있고 하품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극상품, 아주 좋은 진주를 찾아 나선 거예요. 그 경도와 크기와 아름다움에 있어가지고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진귀한 아주 좋은 상품 진주를 갖다 찾아 나선 거예요. 천국의 가치를 알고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 출발한 신자의 여정을 의미합니다. 이게 하루아침에 될 일이 아니었어요. 오랜 시간과 노력이 소요됐을 거예요. 수없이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을 거예요. 실망과 재출발이 막 반복됐을 겁니다. 천로 역정입니다.
그러던 중에 드디어 그토록 찾아 헤매던 세상에 둘도 없는 진귀한 진주를 만나게 됐네. 46절 말씀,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했다 그랬어요. 이 사람의 기쁨을 상상할 수 있겠습니까? 우연히 보화를 발견한 사람의 기쁨과는 또 다른 기쁨이었을 거예요. 오랜 소원과 임신 끝에 건강하고 예쁜 아기를 출산하게 된 산모와도 같은 그런 기쁨 아니었겠어요? 우연히 발견한 게 아니거든. 오랜 기다림과 인내와 소망으로 이룬 결실이거든. 하여튼간에 이러나 저러나 기쁨이에요. 밭에 감추어진 보화를 우연히 발견한 사람도 큰 기쁨으로 기뻐했고, 진주를 찾아 나서가지고 자기가 그토록 찾아 헤매던 그 진주를 발견한 사람도 그토록 크게 기뻐했어요. 여러분, 천국의 특징은 기쁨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길 바랍니다. 지옥의 특징은 괴로움과 괴로움과 슬픔이고요. 천국의 특징은 행복과 기쁨이에요. 천국을 만난 기쁨, 천국을 발견한 기쁨, 천국을 산 기쁨, 천국을 소유한 기쁨, 천국에 입성하는 기쁨, 천국에서 사는 기쁨. 이 사람도 이제 값을 치르고 진주를 샀는데 얼마를 치렀다 그랬습니까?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사람과 마찬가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치렀습니다. 46절 말씀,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다 그랬어요. 진주의 가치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기에 자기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그 진주를 매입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기쁜 거예요. 진주의 가치를 아니까 말이죠. 엄청나게 기뻤을 거예요. 말도 못하게 행복했을 거예요. 다시 한번, 천국의 특징 기쁨입니다. 천국을 만난 기쁨, 천국을 발견한 기쁨, 천국을 산 기쁨, 천국을 소유한 기쁨, 천국에 입성하는 기쁨, 천국에서 사는 기쁨. 천국의 특징 기쁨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습니까? 있게 되기를 축복하며 없으면 큰일 나는 줄로 <laughs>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왜 천국을 진주에 비유하셨을까요? 다른 귀한 물건도 많잖아요. 귀한 보석들도 많잖아요. 그런데 왜 하필이면 진주에 비유하셨을까요? 44절 말씀을 보면 보화라고만 돼 있는데 왜 여기서는 특별히 구체적인 상품명까지 거론하신 걸까요? 진주라는 보석은 다른 보석과는 좀 다른 특별한 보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보석과는 달리 그냥 생성되는 물건이 아니거든요. 진주는요, 오랜 인내와 진통의 결실입니다. 한 알의 진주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오랜 시간과 조개의 고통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게. 한 알의 진주가 생성되기 위해서는 그것을 품은 조개의 인내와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조개의 진통이 더 크고 더 버거울수록 거기서 생성된 진주의 가치가 더 높아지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주님은 천국이 그저 얻어지는 게 아니고 오랜 인내와 기다림과 진통의 결실로 얻어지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천국을 향한 여러분의 여정이 혹시 고달픕니까? 그러면 그럴수록 더 귀한 진주가 얻어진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천국의 기쁨이 더 커진다는 사실을 믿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남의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고 그것을 사들인 것이 자기 공로가 아닌 것처럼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된 것은 내 공로가 아닙니다. 남의 밭에 감추인 보화의 소유자가 된 것이 내 능력으로 된 게 아닌 것처럼, 자기 능력으로 된 게 아닌 것처럼, 자기 노력으로 된 게 아닌 것처럼 우리가 천국의 소유자가 된 건 내 자신의 노력이 아니었습니다. 내 자신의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천국을 알고 천국을 바라고 천국을 향해서 발걸음을 옮기는 사람에게는 이제 노력이 필요하다 얘기예요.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얘기예요. 인내와 기다림과 지치지 않는 소망이 꼭 필요합니다. 진주를 구하는 사람을 장사라고 그러셨습니다. 장사는요, 자기가 취급하는 상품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안 그러면 장사를 못하죠. 본문의 진주 장사란 그런 거로 진주 전문가입니다. 우리는 천국 장사잖아요. 우리는 복음을 파는 사람들이잖아요. 천국을 소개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는 사람들로 하여금 천국을 사게 만드는 사람들이잖아요. 우리는 그러므로 천국 전문가입니다. 천국의 가치에 대해 우리는 잘 알고 있는 줄로 압니다. 천국 전문가가 천국을 구하고 구하고 또 구하다가 나중에야 나중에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천국을 바라보고 걸어가는 우리 인생 여정을 비유한 말씀이에요. 천로역정이요. 우리는 천국을 발견했습니다. 우리는 천국의 소유권을 갖게 됐습니다. 그러나 아직 천국에 입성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44절의 천국은요, 보화라고 비유됐어요. 좋기는 좋은데 왠지 모르게 막연합니다. 우연히 발견하고 즉시로 소유권을 갖게 됐지만 우리에게 천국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 얘기예요. 여전히 고달프고 여전히 버거운 일생이에요. 그러나 하염없이 그렇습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날이 옵니다. 천국에 입성하는 그날이 옵니다. 진짜 신자가 예수님의 영접을 받고 천국에 입성하는 그날이 옵니다. 49절의 천국은 진주라고 그러셨어요. 뚜렷합니다. 분명합니다. 확실합니다. 우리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을 발견하게 됐고 소유하게 됐고 천국 백성이 됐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미 천국 백성이에요. 하지만 천국은 지금 당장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들을 풍성하게 허락하지 않아요. 완전하게 제공하지 않습니다. 천국은 우리에게 언제나 내일입니다. 천국은 우리에게 언제나 소망입니다. 기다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이제 우리의 여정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기 바랍니다. 걸어갈 길을 걸어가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진주 전문가인 진주 장사가 극상품 진주를 찾아가지고 여정을 떠났듯이 천국을 소망하는 천국 전문가인 우리도 천국 입성을 위해 여정을 떠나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출발했습니까? 가고 있습니까?
당연히 노력이 필요한 거죠. 여행을 해야 되는 거죠. 진주 장사처럼 여행을 해야 되는 거죠. 때로는 아픔도 있을 거예요. 때로는 괴로움도 있을 거예요. 때로는 위험도 있을 거예요. 실망이나 좌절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내해야 됩니다. 끝까지. 힘들면 힘들수록 우리가 바라고 찾고 기대하는 천국에 대한 소망을 더 강하게 붙들어야 되는 거예요. 강하게 그 소망을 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반드시 천국 갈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손에 있는 이 천국을 향한 보물지도는 주님이 직접 주신 거거든요. 지금 우리 손에 들려있는 이 보물지도는 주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적신 보물지도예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쓰신 보물지도예요. 지극히 높으신 만군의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보증하신 가장 확실한 보물지도입니다. 그 지도를 보며 끝까지 따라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의 온갖 인내와 기다림에는요, 허망한 것도 많습니다. 그 결과가 보잘것없고 무가치한 것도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선언하시는 거예요. 그 진주 장사가 그렇게도 열망하던 바로 그 진주를 발견하고 샀다 선언하십니다. 46절 말씀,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다 그랬어요. 발견하게 될지도 모른다. 운이 좋으면 사게 될지도 모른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발견했다 그랬어요. 샀다 그랬습니다. 우리 인생 종착역에 대한 우리 주님의 선언은 영원 불변의 선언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현세의 삶을 통해서도 은혜를 누립니다. 현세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복을 누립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다림과 우리의 소망은 결코 이 현세의 삶에 있지 않아요. 안개처럼 사라져버릴 이 헛된 인생, 이 짧은 인생에 우리의 소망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다림과 소망은 바로 거기 있습니다. 어디요? 천국이에요. 영원한 하늘나라요. 거기서 주님은 우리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거예요. 우리의 모든 질구와 아픔과 서러움과 외로움을 제거해 주실 거예요. 기쁨과 감사와 평안을 선물로 주실 거예요. 거기에는 기쁨과 감사와 평강만이 영원토록 영원토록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교우들이여, 그 천국을 위해 여러분의 전 인생을 기쁨으로 투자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스코틀랜드의 목회자였던 알렉산더 더프 목사님의 이야기예요. 오랫동안 인도에 가서 선교 활동을 하다가 늙어서 고향에 뼈를 묻기 위해 귀국을 했습니다. 자기를 환영하는 식장에서 더프 목사님은 물었습니다. 누가 내 후임으로 인도에 선교사로 가기로 했어? 근데 대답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늙어서 기력이 다한 더프 목사님은 너무 실망한 나머지 그 자리에서 혼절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의사의 치료로 깨어난 다음에 더프 목사님은 단상에 자기를 다시 세워달라 간청했어요. 이분은 단상에 서가지고 백발이 성산 흰머리를 숙이며 말합니다. 빅토리아 여왕이 지원병을 모집할 때는 수없이 많은 사람이 지원했는데 우리 주님이 선교사를 모집할 때는 단 한 사람의 지원자도 없다니 너무나 비통합니다.
나는 내 고향 스코틀랜드에 뼈를 묻으러 왔지만 다시 인도로 돌아가겠소. 가서 스코틀랜드의 마지막 한 사람이 당신들의 영혼을 위해 갠지스 강변에 뼈를 묻으러 왔다고 말하겠소. 이분의 절규에 많은 젊은이들이 일어났어요. 인도 선교사 지원자들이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주님을 위해, 천국을 위해, 복음을 위해 일어나십시오. 뒷일은 주께서 책임져 주십니다. 그분이 임재하십니다. 그분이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인도해 가십니다. 그분이 안내해 가십니다. 그분이 도와주십니다. 그분이 열어주십니다. 그분이 기억하십니다. 그분이 상 주십니다. 우리는 그저 온 삶을 그분께 맡겨드리고 최선을 다해 사명을 감당할 뿐이죠. 부디 천국을 향한 천로 역정을 힘있게 뛰어나가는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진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